영어 강사의 어, 한국사 역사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해방 이후 어, 오늘날까지 끊임없이 제기되고 있는 어, 문제인 친일 어, 청산과 관련된 이야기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해방이 되고 어, 천구백사십오 년 어, 구월 어, 십일일에 음, 미 군정이 어, 실시되면서 어, 이 땅에 어, 수많은 정당들이 난립을 했다는 이야기를 지난 시간에 했었는데, 그 어, 수많은 정당 중에서 어, 친일 청산에 가장 소극적인 정당이었을 뿐만 아니라 음, 친일파가 가장 많이 운집해 있다, 이렇게 평가받는 정당은 한민당입니다. 한민당. 한민당의 가장 핵심적인 인물 송진우는 음, 해방되던 그 해인 천구백사십오 년 연말쯤에 음, 암살을 당하게 되는데요. 어, 좌우를 막론하고 해방 정국의 소용돌이에서 뒤이어 어, 벌어지는 어, 암살, 불행한 정치인들의 암살에 음, 가장 먼저 어, 당한 희생자가 바로 한민당의 송진우였다, 이렇게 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송진우와 더불어서 한민당의 핵심 인물인 김성수, 고려대학교를 세운 김성수 같은 경우가 어, 근래에 주로 음, 민주당이 주도한 어, 어, 주도를 많이 했습니다만은 근래에 친일 어, 청산과 더불어서 어, 친일파로 어, 근래에 들어와서 어, 과거에는 어, 독립운동가 그리고 민족의 지도자로 알려져 있었는데 어, 근래에 친일파로 어, 재평가가 되면서 어, 친일 임명사전에도 아마 김성수의 이름이 올라간 것으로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한민당의 또 다른 어, 주축 인물인 한 사람, 장덕수인데요. 장덕수는 음, 송진우보다는 좀 늦은 어, 우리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되기 전에 어, 미군정 비교적 후기라고 할 수 있겠네요. 한 천구백사십칠 년경으로 기억이 됩니다만은 그쯤에 어, 어, 송진우에 이어서 한민당의 핵심 인사인 음, 장덕수까지 음, 정치 테러의 희생자가 되는데요. 어, 이 장덕수 암살 사건은 음, 한민당에게도 큰 데미지를 준 사건이기도 하지만 음, 그 장덕수 암살 어, 사건의 용의자가 어, 김구 선생이 주도하는 한독당 회원이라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어, 김구 선생이 미 군정청에 에, 불려가서 조사를 받는 수모를 어, 겪게 되었고요. 그리고 어, 흔히 그 김구 선생과 어, 이승만의 결별이 에, 단독 정부 수립 문제를 놓고 음, 어, 결별을 했다고 알려져 있지만 음, 어, 많은 사람들이 주장하기를 그 이전에 이미 음, 장덕수 암살 어, 사건을 두고 어, 김구 선생과 이승만의 결별이 시작되었다. 관계가 악화되기 시작되었다라고 어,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 어, 오늘 우리가 본격적으로 다루고자 하는 어, 친일 청산 문제는 음, 많은 사람들이 이, 현대사를 곡해를 하는 부분인데요. 첫째로 북한은 친일 청산을 했는데 남한 정부는 친일 어, 청산을 하지 않았다 하는 그런 어, 신화가 유포되어 있는데요. 아, 전혀 사실이 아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아, 친일 청산은 어, 좌파가 적극적으로 주장을 하고 우파가 방해를 함으로써 어, 해방 정국에서 친일 어, 청산이 이루어지지 않았다 하는 그런 주장을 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는데 그것 역시도 전혀 사실 무근이었습니다. 일단 어, 해방 정국에서 친일 문제가 어, 적극적으로 어, 이슈화되기 시작한 것은 해방된 천구백사십오 년은 아니고요. 천구백사십육 년으로 넘어가면서 어, 이슈가 되었는데, 음, 서두에서 말씀드렸듯이 음, 해방된 조국에서 어, 수많은 정당들이 난립을 하고 그중 친일에 대해서 어, 가장 소극적이고 친일 청산에 대해서, 그리고 친일파가 가장 많이 에, 에, 덕실거린다, 어? 고, 어, 평가받는 정당은 한민당이었는데요. 한민당 창당 일날 창당 기념식을 하는 기념석상에 아, 좌파 내지는 극좌로 불, 분류되는 박헌영이 아, 또 한민당 창당 기념식장에서, 어, 기념석상에 참석을 해서 한민당 어, 창당을 어, 축하하고 박수를 보낸 사람이 바로 박헌영이었습니다. 박헌영이 한민당의 친일파가 많다는 사실을 몰랐을까요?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 당시만 하더라도 음, 좌파, 우파, 중도 좌우를 막론하고 국내 인사들은 대체적으로 어, 친일 청산을 이슈화하지 않았습니다. 자, 그런데 아, 미군정이 시작되고 몇 달 후에 어, 중경으로부터 상해 임정 요인들이 에, 귀국을 하기 시작하는데요. 귀국한 임정 요인 중 음, 해공 신익희 선생이 있는데요. 음, 그 임정에서도 각료 요직을 맡았고, 그리고 어, 해방된 조국에서 여운형이 어, 인공을 선포할 때도 음, 부장으로 어, 일종의 장관급이겠죠. 어, 내정되기도 했던 어, 인사가 해공 신익희 선생이고, 이후에 어, 일공화국에서는 어, 대통령, 삼 대 대통령 선거에 아, 야당 대표, 야당 대통령 후보로 출마하기도 했던 아, 분이 바로 해공 신익희 선생인데요. 해공 신익희 선생이 황국을 하고 난 이후에 많은 어, 당시에 민족 지도자들이 모여있는 석상에서 폭탄 발언을 했는데요. 그 폭탄 발언의 내용이 뭐냐면은 일제시대 때 아, 한반도에서 살았던 사람은 모두가 다 친일파다 해서 음, 상당히 당시에 에, 큰 어, 논쟁이 되기는 했지만, 그러나 어, 이건 어디까지나 해공 신익희 선생의 개인적인 어, 생각이었고요. 해공 선, 신익희 선생의 이 한반도에 살았던 어, 모든 사람들이 친일파라는 이 폭탄 선언이 어, 뒤이어서 친일을 청산하자 하는 그런 친일 청산 운동으로 어, 어, 폭발력을 가지고 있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그 문제는 잠잠해졌고요. 그리고 나서 어, 천구백사십육 년 초에 아, 이 땅에서 가장 큰 정치적인 이슈가 되었던 것은 음, 반탁운동인데요. 모스크바 삼상회의에서 결정된 아, 한반도를 신탁 통치하는 그 문제를 두고 어, 찬탁을 할 거냐 반탁을 할 거냐 하는 그 문제가 가장 큰 사회적인 이슈가 되었는데, 그 와중에 에, 반탁 운동의 소용돌이 속에 느닷없이 사십오 년도에는 잠잠하던 박헌영이 갑자기 이 친일 청산 문제를 들고 나와서 음, 반탁 찬탁을 두고 어지러운 전국에 아, 더 어지러운, 더 혼란을 가중시키는 아, 이슈로 제시한 것이 바로 이 친일 청산 문제였습니다. 자, 그런데 세월이 흘러서 어, 어, 우리 현대사에 있어서는 음, 주로 정치적인 이슈의 중심에 민주화가 주로 주된 사회적인 이슈가 되다 보니까 민주화 이슈 속에 오랜 세월 어, 친일 청산 문제가 어, 물밑에 에, 잠겨 있었는데, 이 물밑에 잠겨 있던 친일 청산 문제를 어, 제도권 정치, 제도 정치권에서 어, 물 위로, 수면 위로 올, 떠올린 것은 어, 노무현 정권요. 노무현 정권. 노무현 정권 하에 노무현 정권이 어, 민주당을 깨고 나오면서 세운 어, 열린 우리당, 열린 우리당이 창당되면서 어, 느닷없이 친일 청산 문제를 거론하면서, 시작은 열린 우리당이 어, 당시 야당인 음, 지금의 어, 국힘당이죠. 국힘당. 국힘당을 어, 현재의 국힘당을 어, 친일파의 후손이라고 비난을 하면서 이걸 먼저 선공을 시작했는데, 그런데 여기저기서 어, 제보가 쏟아지면서 당시 열린 우리당, 아, 지금의 더불어민주당의 전신이고요. 그리고 해방 직후에 한민당의 을 개성한 정당이라고 할 수 있는 어, 열린 우리당의 당의장을 맡고 있는 맡았던 신기남의 아버지가 일제시대 때 독립운동가들을 탄압하던, 고문하고 탄압하던 어, 일본 헌병의 오장이었다 라는 사실이 밝혀지기 시작했고요. 처음에는 어, 이 문제가 이슈화되었을 때 신기남이 어, 이거는 정치적인 엄해라고 펄쩍 뛰었고요. 그리고 법적인 어, 조치를 강구하겠다라고 강경 대응을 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어, 여기저기서 제보가 터져 나오고 방송에서 어, 이 문제가 어, 중점 보도되고 하면서 신기남이 어, 열린 우리당 당의장직을 사퇴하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고요. 그런데 어, 열린 우리당의 신기남의 아버지뿐만이 아니고 당시에 열린 우리당의 어, 최고 의원이었던 김미경의 아버지도 역시 헌병오장이었다라는 사실이 밝혀지고요. 그리고 당시에 어, 역사 바로 세우기 친일 청산과 관련된 특위의 위원장을 맡았던 어, 김희선 의원, 물론 탤런트 김희선은 아닙니다. 김희선 의원은 독립투사의 후손이라고 그렇게 에, 자기를 소개를 했는데 독립투사의 후손이 아니고 김희선 역시 친일파의 후손이다 라는 사실이, 에, 친일파라는 사실이 여기저기서 주장들이 쏟아져 나오면서 사회적인 큰 문제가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당시 열린 우리당의 친일파 후손이 몇 사람 수면 위에 떠오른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도 이야기를 했듯이 어, 열린 우리당, 물론 어, 지금의 더불어민주당의 전신이고요. 그리고 천구백오십육 년 어, 민주당에서 출발한 정당이지만, 그러나 그 오십육 년의 민주당은 어느 날 갑자기 무에서 유가 창출된 그런 정당이 아니고요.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 직후에 에, 창당된 한민당을 개성한 정당, 그리고 한민당을 민국당이 개성을 했고, 민국당을 개성한 정당이 역시 민주당이고요. 그 민주당이 이후에 구파, 신파로 갈리긴 했지만 주로 구파의 아, 윤보선, 신파의 아, 장면, 그리고 장면의 정치적인 후계자가 김대중이라고 할 수 있겠죠. 우파의 정치적인 후계자가 어, 윤보선의 후계자가 김영삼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자, 사일구 이후, 어, 사일구 민주혁명 이후에 자유당이 몰락하고 정권을 잡았지만 구파, 신파로 나뉘어진 민주당요. 민주당 어, 신파를 개성한 정당이 오늘날의 더불어민주당이라 할 수 있는데요. 어, 오래전부터 민주당의 신파에서는 구파가 친일파라고 어, 비난을 했지만 역사학자나 정치학자들은 구파, 신파를 막론하고 음, 와이에스게이, 디제이계를 막론하고 가장 친일파가 득실된 정당이 바로 한민당, 한민당을 개성한 정당이 민주당, 민주당 구파, 신파 모두 친일파가 득실되던 정당이다. 하나의 에피소드를 더 들어보면요. 천구백육십 년 사일구 이후에 장면이 국회 총리로 내각 책임제 하에서 가장 정부 수반이라 할 수 있는 총리로 지명이 되었을 때 흔히 세간에 알려진 장군의 아들 김두한이라는 인사 있죠. 일공에서 국회의원을 역임했고 이후에 삼공에서도 역시 국회의원을 역임을 하는 장군의 아들로 알려진 김두한 씨가 친일파 장면만은 안 된다 라고 하면서 아, 국회 내에서 소란을 피웠던 그런 일도 있습니다. 민주당 구파는 친일파고 신파는 친일파가 아니라고요. 신파의 태도라고 할 수 있는 장면 자체가 친일파고요. 그리고 이 장면을, 장면의 정치적인 후계자라고 할 수 있는 디제이가 아, 대통령이던 시절에 디제이 정권 하에서 이 장면을 대한민국 건국훈장 최고 등급인 대한민국장까지 수여하는 그런 파렴치한 일이 있었습니다. 오늘까지도 어, 더불어민주당에서 입만 열면 상대방 정치 진영을 친일파라고 비난을 하고 토착 왜구라고 비난을 하는데요. 해방 직후에, 에, 해방 직전에 친일파였다가 해방되면서 빨갱이로 돌변한 대갈공명, 대갈공명의 그 후손들을 무색해하는 파렴치한 발언이다. 저는 그렇게 오늘날의 더불어민주당을 평가하고 싶습니다.